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언니 도대체 불화자를 뭘 입으시는 거예요? 이거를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최애 가리개들을 모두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시죠. 휘리리. 일단은 크게 흉부를 모아줄 수 있는 가리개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가리개 크게 두 개로 나눠 놓았는데 이 가슴통! <laughs> 아, 오늘 단어 선택이 상당히 조심스럽네요. 노딱 먹을까봐. 약간 이 흉통이라 그러죠. 그 통도 작으신데 어떻게 그렇게 모아주는 속옷을 잘 입으시냐 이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볼륨감도 살려줄 수 있으면서 모아줄 수 있는 친구들 먼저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들어가기에 앞서서 말씀을 드리자면 내가 이런 것까지 얘기해야 되나? 제 자랑 같지만 제 미드는 이렇게 딱 밥 공기를 엎어놓은 노란 딱지 안 붙겠죠? 그렇게 생겼어요. 거기다가 좀 위쪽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같은 속옷을 입더라도 볼이 잘 생기는 부위에 가슴이 형성이 <laughs> 되어 있다. 이렇게 미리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히 나중에 따라서 샀는데 왜 저는 그럴 수 있으니까요. 힘드네요 오늘. 첫 번째는 요 친구입니다. 짜란. 이렇게 앞쪽에 굉장히 신축성 좋은 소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조개 껍데기 같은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기능적인 면에서는 아무 그게 없고요. 얘는 이블랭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 이름은 폴디뷰 왕뽕 브라 and 팬티 세트 괄호 열고 5cm. 얘 특이사항이 판매가 중단됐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인터넷 쇼핑몰에서 어떤 특징을 갖고 찾으시면 되냐, 요 밴드, 가슴 여기 아래쪽에 밴드가 있고 여기 살짝쿵 살색이 보인 다음에 가슴이 딱 들어가는 그런 구조입니다. 얘는 뭐가 좋으냐, 괄호 열고 5cm 괄호 닫고 해서 <laughs> 보셨다시피 5cm만큼의 폭신폭신함을 이 친구가 가지고 있습니다. 또 내가 총 맞을 일은 흔치 않으니까 뭔가 타박상을 가슴에 맞게 되는 날이 있다면 그거 정도는 얘가 <laughs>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장점이 있고, 그리고 후크가 3개로 끼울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밴드 자체가 굵어야 잘 모아줄 수 있거든요. 장점 했으니까 깔 건 까야죠. 단점은 브라 팬티 세트에 19,900원이었으니까 굉장히 저렴하죠. 그래서 그런지 내구성이 좀 약한 느낌이 들어요. 와이어가 없어요. 빨래를 아무리 잘 해도 금방 애가 랄랄랄라 이렇게 <laughs> 돼버리는 느낌이어서 쫙 모아가지고 깊숙하게 막 골짜기를 한번 생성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좀 아쉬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편하게 볼륨감을 살리면서 적당히 가슴을 모아주는 브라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보다 보니까 제가 브라자가 검은색밖에 없네요. 그 다음은 이 친구. 이 친구는 MFL의 레이스 하프 컵 초모리 브라 34,600원에 형성이 돼 있는 친구고요. 초모리라는 단어에서 느끼셨겠지만 모아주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친구입니다. 첫 번째 보여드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볼륨감에 더 치우쳐져 있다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딱 모으는 것에 전문성이 있는 친구예요. <laughs> 저는 그냥 초모리 브라는 옛날에 입어봤었는데 그대로 버렸어요. 왜냐면 옆에서 보면 로켓으로 발사될 것처럼 막 가슴이 이렇게 되는데 너무 불편하고 겨살이 계속 빠져나오고 이런 식인 거예요. 내 가슴을 다 감싸 안아주질 못해. 그래가지고 반컵 브라를 사봤는데 다르더라고요. 그냥 초모리가 불편하셨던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대신에 단점은 뭐냐? 브라자만 34,600원입니다. 비싸죠. 가성비 면에서 떨어지는 게 좀 단점이고 잘 모아주는 만큼 갑갑합니다. 그래서 숨쉬기가 좀 불편할 수 있다라는 것. 아무튼 이 친구는 몰짜기를 잘 만들어주는 전문성이 있는 친구이다. 세 번째, 얘는 러블리 블랑의 아푸크 브라 세트 15,900원에 형성된 친구고 에이블리 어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광고 아니에요. 이렇게 생긴 아푸크 브라여서 또각 이렇게 해가지고 풀면은 짜란! 그리고 얘는 뒤집어 까면 이렇게 손 모양으로 감싸주는. 굳이 저는 이런 디테일을 넣어야 되나 좀 싶기도 해. 굳이 손 모양이어야만 해? 얘도 마찬가지로 3개의 후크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이 친구는 볼륨감이 그렇게 있는 친구가 아니에요. 제가 그냥 딱 만져봤을 때 한 2cm? 많으면 2.5cm 되겠다. 그 정도 될 것 같고, 가장 장점은 압박감이 심하지 않게 골을 잘 모아준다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편한데 제가 골이 생겨도 되겠습니까 선생님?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숨막히게 모아주는 불화자, 명치가 아프셨던 분들, 갑갑하셨던 분들 개비스콘처럼 이 친구가 좀 싹 내려줄 수 있지 않을까. 이 아푸크 브라까지 추천을 드리고, 마지막 이 친구는 약간 뭐 야시꾸리하니 레이스 이렇게 샥 달려있고, 그리고 가운데 뭔가요 이거? 목걸이 줄 같은 것도 다 달려있고, 끈도 굉장히 감각적으로 이렇게 확 파인 옷을 입었을 때는 끈이 이렇게 오게 해가지고 나의 섹시함을 어필할 수 있는 도구도 될 수 있다. 마찬가지로 뒤에 3개의 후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름 모노소울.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이블리에 입점된 쇼핑몰이었고 4cm 왕뽕 no wire 보정 속옷 illusion push-up 브라 세트 26,800원. 이름만 들으면 아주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날 것 같죠. 가장 장점, 볼륨감과 푸시업이 동시에 되는 친구예요. 쫙 이렇게 올리는 느낌은 아니고 좀 쫙 이렇게 <laughs> 올리는 느낌? 대신에 와이어가 없습니다. 그래서인지 내구성이 떨어진다. 난 잘 빤 것 같은데 빨리 애들이 호돌호돌해지는 느낌이에요. 편안하게 볼륨감과 적당한 가슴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해드립니다. 가슴 골만을 원한다 하시면은 두 번째, 세 번째가 훨씬 나아요. 자, 그리고 편안한 속옷 추천해드립니다. 자, 첫 번째는 이 친구. 보기만 해도 편안하고 편안하고 편안하게 생겼죠? 뒤에는 밴드가 밑에 얘가 위치해 있어서 입었을 때 날개뼈 팔락팔락 거리고 팔 동작이라든지 뭐 등에 거슬리는 이런 것이 하나도 없는 친구. 얘는 이블랭의 V라인 깃털 브라. 가격이 엄청납니다. 4,900원이에요. 와, 솔직히 무슨 생각으로 샀냐면 싼 맛에. 요즘 뭐 햄버거를 사 먹어도 5,000원이 넘는데 햄버거 하나 안 먹으면 브라자 하나가 생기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친구는 와, 진짜 신세계더라고요. 밖에 나가서 외식하거나 뭐 집에서 브라자를 입고 식사를 하는데 소화가 그렇게 잘 되는 거예요. 먹다가 토할 것 같은 느낌이 안 드는 거야. 아, 사람들이 이래서 노브라도 하고 편한 브라를 입었었던 이유가 그거였구나. 이 좋은 걸 당신들만 입고 있었냐 이런 거. <laughs> 왜 화가 난 거지? 이름 진짜 잘 지었다 싶을 정도로 입었을 때 상당히 깃털 같아요. 일단 저는 편한 거에 굉장히 만족해서 색깔별로 다 샀어요. 이제는 좀 편한 브라를 한번 입어볼 때가 됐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구매해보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의외로 이것만 입고 나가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고 그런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은 따라라라따라 보기만 해도 편해지지 않습니까, 선생님들? 이거 진짜 가벼워. 자, 이 친구의 이름은 뽕브라몰 마이스킨 소통 브라탑 팬티 세트 19,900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더 편해요. 이게 소재가 보면은 스포티한 그런 소재거든요. 뭔가 잘 늘어나면서 땀도 잘 흡수되고 잘 마를 것 같은 아무튼 그런 소재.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도 이건데, 네, <laughs> 이건데 너무 편해요. 얘는 끈 소재 자체도 이렇게 띵, 띵, 띵 하는 그런 소재여서 배기는 데가 한 군데도 없는 거야. 그리고 약간 뒤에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자국이 하나도 안 남는 거야. 그 당연히 흉부 압박 없지. 밥이 술술 잘 넘어가지. 아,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제가 좀 극단적인 편이라 이것도 제가 검은색으로 3개인가 4개인가를 더 샀어요. 그래서 지금도 입고 있는 거고. 예. 운동할 때도 입기 좋은 브라자, 정말 편안하고 가성비가 좋은 브라자 찾으시는 분들한테 이거 진짜 싹 강추드려요. 진짜 이게 뭔가 싶다니까요. 진짜 좋아요 이거. 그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친구는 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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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품이고요. 아쿠아타임 여성 반컵 브라 블루 20,000원인 친구입니다. 자, 이 친구는 근데 보시자마자 의아하셨을 거예요. 편한 브라라고 하셨으면서 왜 밑에 와이어가 이렇게 달려있으면서 편한 브라 아닌 거 아니에요? 나중에 광고 받으시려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친구도 편안합니다. 앞에 친구들은 다 스포츠 브라 형식이어서 그냥 이렇게 그냥 입어버리면 끝이야. 쭉 해가지고 입어버리면 그냥 끝인데 얘는 후크가 있어요. 그것도 심지어 3개나 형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어떨 때 입느냐? 제가 요즘 편한 브라만 입은 지 꽤 됐어요. 나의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가슴이 좀 처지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역시 중력은 어쩔 수 없는 건가? 나의 가슴이 뉴턴의 사과가 된 듯한 뭔가, 아, 이건 아니고. 근데 얘도 흉부 압박을 눌러서 너의 가슴을 하늘까지 보내버릴 거야 이런 느낌은 아니니까 편하게 입으면서도 가슴을 처지게 한 나에 대한 죄책감을 덜고 싶을 때 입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오랫동안 많이 궁금해 해주셨었던 저의 최불화자 특집을 이렇게 한번 찍어봤고요. 이렇게 도움이 되셨을랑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끌어주고 당겨주고 모아주고 올려주고 치켜 세워주고 크게 만들어 보이게 해주고 뭐 뭔 소리야, 아무튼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은 앞서 추천드린 4가지를 한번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밥을 편안하게 먹고 싶다, 숨쉬기가 편안하고 싶다, 운동할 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후에 추천드린 3가지 브라자를 한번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막 모아주고 이런 거 모르겠어. 미련이 없어. 그냥 이게 내 X인데 어쩌겠어. You're welcome.
노딱을 <laughs> 피해가고 싶은 마음에 계속 이렇게 생각 회로를 돌리느라 영상이 좀 고르지 못했던 것 같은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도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그러면 여러분 모두 편안하고 시원하고 개운하고 말끔한 찌 되시길 바라면서 <laughs> 영상이 좀 고르지 못했던 것 같은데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